안녕하세요 여러분, 공과 공부 시간입니다. 전도사님이랑 오늘 다니엘서에 대해서 나누어 봤는데, 여러분 다니엘과 세 친구, 우리 개봉교회 유년부 친구들도 다니엘과 세 친구처럼 믿음의 친구들이 있나요? 있다고요? 그래요. 혹시 없다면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저도 다니엘 세 친구처럼 믿음의 친구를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렇게 늘 기도하고 주변의 친구들도 혹시 안 믿는 친구라면은 우리 개봉교회로 같이 예배를 드리자라고 해서 전도도 하고 그 친구의 믿음도 같이 자라남에 따라 우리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또 진학을 하잖아요. 그렇게 꾸준히 믿음의 친구로 같이 클 수도 있습니다. 그런 좋은 기회들을 많이 많이 만들 수 있도록 전도사님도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설교 말씀 재미있는 애니메이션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용모가 아름답고 지혜로운 유다 소년들을 바벨론으로 데리고 와라.
유다와의 전쟁에서 이긴 바벨론 왕이 명령했어요. 다니엘과 하나냐, 미사엘과 아사랴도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되었어요. 왕은 그들에게 바벨론의 학문과 언어를 배우게 했어요. 그리고 맛있는 음식을 주어 먹도록 했죠. 하지만 그들은 전혀 행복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왕궁에서 오는 음식은 우상에게 바쳐졌던 것이었거든요. 하나님을 믿는 그들은 그것을 먹을 수 없었어요. 그래서 다니엘은 환관장에게 요청했어요.
부디 저희를 열흘 동안만 시험해 보세요. 저희는 채소와 물만 먹겠습니다.
열흘 후 놀랍게도 그들은 왕궁의 음식을 먹은 소년들보다 훨씬 건강해 보였어요. 이처럼 다니엘이 하나님만 섬기기로 마음을 먹고 용기를 낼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믿음의 친구들이 함께 있었기 때문이에요. 우리도 친구들과 함께 믿음을 지켜나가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요.
잘 보셨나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다니엘처럼 어떻게 믿음을 지키는지, 사실 우리가 어디 포로로 잡혀갈 수는 없어요. 그렇죠? 바벨론이란 나라에 우리가 갈 수도 없고 남유다에 살 수도 없고, 이런 것처럼 우리 삶에 있어서 생활에 어떤 유혹들이 있고 믿음을 지키는데 어떤 환경들이 있을까 나누어 볼 거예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이 공과 공부 페이퍼 중에서 마음의 꼭이라는 코너를 같이 볼 거예요. 여기 밑에 나와 있는 마음의 꼭이라는 하단인데 한번 넷 컷으로 이렇게 구분이 됐어요. 여러분들이랑 같이 한번 볼게요.
애니메이션을 보니까 지난번에 밥 먹을 때 기도했더니 친구들이 놀렸는데 어쩌지? 그냥 하지 말까? 전도사님도 학교 다닐 때 괜히 쑥스러운 거예요. 그냥 누가 보면 어쩌지? 이렇게 눈치 이렇게 보다가 살짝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그러고 먹은 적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식사 감사기도, 하나님 이 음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먹는 시간에도 우리가 소화도 잘 시켜서 건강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그리고 나와 같이 먹는 다른 친구, 예를 들어서 뭐 승환이 친구, 지환이 친구, 뭐 예진이 친구 이런 것처럼 함께하는 그 친구에게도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고 같이 교회 갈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어쩌지? 그냥 하지 말까? 빈칸이죠. 뭐라고 답하는 게 좋을까요? 이미 답을 전도사님이 했죠. 그래요. 그래도 씩씩하고 진심을 마음을 다해서 기도해야지. 오른쪽을 한번 볼게요. 아무리 주일이라도 공부가 먼저지. 공부하고 다음에 교회에 가렴. 공부를 정말 먼저 해야 되나? 맞아요, 여러분. 기도만 한다고 성적이 잘 나오지는 않아요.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맡은 바에 있어서 책임을 다하고 성실히 노력을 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공부를 하나도 안 하고 하나님께 기도만 한다고 하나님이 그래 너는 기도만 했으니까 100점을 줄게 그러지 않아요. 그럼 어떻게 도움을 주시냐? 간절히 기도하고 하나님 지혜를 주세요 했을 때 하나님께서 어떤 문제를 풀던 어떤 과목을 공부하던 어려운 산수 문제를 풀던 그럴 때마다 우리에게 지혜를 더해 주셔서 이해를 할 수 있는, 그리고 앞으로 한 학년 한 학년 올라감에 따라도 그 과목들이 수월하고 쉽게 다가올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더하여 주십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꼭 중요한 거는 예배 중심, 기도 중심, 말씀 중심입니다, 여러분. 세 번째 볼게요. 녹색. 얘들아, 우리 일요일에 놀자. 오, 좋아. 어쩌지? 이번 주만 주일 예배 드리지 말까? 맞아요, 여러분. 일요일인 주일에는 그때만 열리는 행사들도 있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쉽고 그런 익사이팅한 재미만 찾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정말 하나님 말씀 속에서 공급을 받고 거기서 흥미를 느낄 때 하나님이 더 깊고 넓은 즐거움을 선사해 주리라 믿습니다. 아멘. 그렇죠. 아멘. 여러분, 그러고 생각을 해보세요. 맛만 챙기는 음식이 건강을 줄까요?
간혹 먹을 수는 있죠. 햄버거, 피자, 치킨 맛있어요. 맞아요. 아이스크림도 먹을 수 있고 과자도 먹을 수 있지만 우리 부모님들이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밥 먹고 먹으렴 하는 게 우선순위가 건강함을 선사하기 때문이에요. 밥이 메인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 것처럼 매일매일 햄버거만 먹고 치킨만 먹고 피자만 먹었다가는 우리는 배가 나오고 그리고 각종 질병에 시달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꼭 맵고 짜고 느끼하고 그런 맛만 챙기는 게 아니라 오늘 이후로 우리 개봉교회 유년부 친구들은 부모님께 꼭 부탁을 하세요. 부모님, 엄마, 아빠, 저 건강한 음식 위주로 주세요. 저 요번 달에는 치킨 햄버거 한번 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고요? 말씀드렸죠? 건강이 우선이기 때문이에요. 먹지 말라는 것이 아니에요. 한 번, 두 번 먹을 것을 한 번으로 또 줄여보고, 세 번, 네 번 먹을 것을 또 두 번으로 줄여보고, 이런 식으로 줄이고 건강하게 건강한 식단 위주로 먹었을 때는 우리의 육체적인 건강 그리고 잔병치레 그런 것이 꼭 예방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laughs> 나 친구랑 싸워서 너무 속상해. 정말 나는 실수투성이야. 내가 욕하고 싶지 않았는데 그냥 욕을 해버렸어. 내가 엄마를 속이고 싶지 않았는데 속였어. 거짓말했어. 하나님께서 정말 나를 사랑하실까? 하나님은 나의 모든 걸 아시는 분인데 창피해 죽겠네. 아유, 어떡하지? 여기 빈칸에 뭐라고 할까요? 괜찮아. 지호야, 다음부터 네가 이렇게 잘못을 알기 때문에 다음부터는 더 잘하면 돼. 그리고 하나님께서도 너에 대한 이런 반성하는 태도를 깊게 보시고 다음에는 두 번, 세 번 할 실수를 한 번으로 줄여주시고 한 번 할 실수도 다음에는 안 할 수 있도록 행동에 대한 의지도 주시고 그런 마음을 주실 거야. 그렇게 격려할 수 있는 우리 개봉교회 유년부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그래요. 오늘 기도함으로써 공과공부 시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오늘 개봉교회 유년부 친구들과 함께 실생활 속에서 나눌 수 있는 유혹과 그리고 어려움에 대해서 나눠봤습니다. 사실 다니엘과 세 친구가 있는 것처럼 우리도 남 눈치, 이런 창피함을 감수하고도 기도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시고 공부와 그리고 뛰어놀 수 있는 그런 유혹들에서도 예배가 중심이고 성경 말씀 읽는 게 중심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여러분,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